42쪽에 서술형 문제 풀어야 되는데, 좀 한번 써본 다음에 같이 할게요. 한번 해보시고, 1번부터 47번까지 한번 스스로 좀 풀어본 다음에 같이 맞춰보겠습니다.
네, 몇 쪽이에요?
42쪽이에요. 42쪽. 써봤으니까 좀 같이 좀 하면서 할게요. 자, 나와 다 사이에 필요한 과정을 설명하시오. 지금 양파 표피세포 관찰하는 실험인데, 나랑 다 사이, 물 덮개유리라고 써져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한 조각을 떼서 여기 받침유리에다가 이렇게 놔두고, 그다음 물방울 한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덮개 유리로 비스듬하게 덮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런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물을 한 방울 떨어뜨리고, 물 떨어뜨리는 이유는 이게 밀착시키려고 하는 거긴 하고요. 물 한 방울을 떨어뜨리고 덮개 유리를 비스듬히 기울여 천천히 덮는다. 이거 쓰시면 돼. 물 한 방울 떨어뜨리고 덮개 유리, 커버 글라스 덮개 유리를 비스듬히 천천히 덮으면 됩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 과정에서 만든 현미경 표본을 현미경으로 관찰할 때 볼 수 있는 세포의 특징, 이거는 이제 식물 세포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염색한 거죠. 염색한 거 아시죠? 이거죠? 그래서 붉게 염색된 핵이 관찰되고, 붉게 염색된 핵이 보이고, 세포벽이 있어. 세포벽이 있어. 모양이 일정하고 <clears throat> 배열이 규칙적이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식물 세포이기 때문에 배열이 규칙적이다. 자기가 쓴 거에 좀 더 추가할 거 있으면 써주시고요.
식물 세포니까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장 구조랑 세포 소기관들의 역할 이런 거를 이제 서로 매칭 시킬 건데, 발전기는 에너지 만들어내는 데거든요. 발전기는 마이토콘드리아랑 비슷한 거예요. 발전기는 에너지를 만드는 마이토콘드리아와 비슷하다. 콘드리아에 비유될 수 있고, 비유되고, 그 다음에 중앙통제실은 핵의 역할을 하는 거죠. 중앙통제실은 생명활동을 조절하는 핵에 비유할 수 있다. 이 까닥도 좀 써야 되니까. 생명활동을 통제하는 핵에 비유된다. 그 다음에 출입문이죠. 출입문. 출입문은 물질의 출입을 통제하는 거잖아요. 이건 세포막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출입문은 물질의 이동을 조절하는 세포막에 비유될 수 있다. 그렇게 쓰면 되고, <clears throat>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상피세포, 신경세포, 적혈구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인데, 요거는 가는 그 신경세포죠. 가는 신경세포. 그 다음에 모양과 세포의 기능을 <coughs> 모양과 관련지어 서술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가늘고 길게 뻗어 있잖아요. 신경세포는 가늘고 길게 뻗어 있어서 신호를 잘 전달하고, 나는 이제 그 표피세포죠. 표피세포, 상피세포. 나는 상피세포로 나는 상피세포로 내벽, <clears throat> 이게 빽빽하게 잘 채워져 있죠. 이렇게 빈틈없이 잘 채워져 있습니다. 촘촘하게 붙어 있어 내부를 보호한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적혈구입니다. 적혈구. <clears throat> 다는 적혈구로 <clears throat> 산소 운반에 용이합니다. 얘가 이렇게 동글동글하면은 이제 지나다니기가 편해요. 둥근 원반 모양으로 <clears throat> 산소를 운반하는데 용이하다. <clears throat> 이렇게 쓰시면 되고, 되시죠? 네, 비슷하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벌새와 백일홍을 나타낸 것이다. 벌새와 백일홍은 많은 수의 세포가 단계적으로 모여 유기적으로 구성되어 있다. 하나는 식물이고 하나는 동물이죠. 공통적인 구성 단계를 써라. 세포, 세포, 조직, 조직, 기관, 개체로 되어 있습니다. 각 구성 단계의 특징을 설명하시오. 원래 서술하긴 해야 되는데 세포는 몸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 이렇게 쓰면 되고, 몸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 그 다음에 조직은 <clears throat> 비슷한 세포들의 모임. 세포들이 모여서 조직이 됩니다. 조직이 된다. 기관은 여러 조직이 모여서 기관이 되는데, 이게 특정 형태가 있어요. 특정 형태가 있고 특정 기능을 수행합니다. 개체는 독립된 생활활동을 하는 것을 개체라고 합니다. 독립된 생활활동을 한다. 생명활동을 한다.
쓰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됐죠? 다음, 식물의 몸과 동물의 몸의 구성 단계에서 나타나는 차이점을 설명하시오. 식물은 조직계가 있고 동물은 기관계가 있다. 식물은 조직계가 있고 동물은 기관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심정지 환자에게 늦지 않게 심폐소생술을 시행하면 뇌 손상을 막을 수 있다. 그 까닭을 생물의 유기적 구성과 관련지어 서술하시오. 이게 그 심장을 사실 누르는 거예요. 이게 심장을 누르면은 이게 혈액이 다시 순환합니다. 순환계인 심장을 누르면 심장을 누르면은 이제 <clears throat> 혈액이 순환해서 혈액이 산소를 뇌로 운반하여 뇌세포가 죽지 않게 도와준다. 이 정도 쓸까요? 네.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네, 네.
산소는
산소가 뭐냐고요?
산소는
아, 산소를 뇌로 운반하여 뇌세포가 죽지 않게 도와준다. <clears throat> 됐을까요? 다음에 검정말 세포, 이거는 입안의 상피세포인데 핵을 제외하고 가와 나에서 공통적으로 관찰되는 구조. 세포막이 공통적으로 있고, 세포막, 세포벽은 가에서만 관찰되는 거고, 세포막은 공통적으로 있고, 그 다음에 세포벽과 엽록체는 가에서만 관찰됩니다. <clears throat> 세포벽과 엽록체는 가에서만 관찰된다.
쓰시면 되고, 가와 나의 세포 배열이 다른 까닭을 세포 구조의 차이로 <clears throat> 설명하시오 라고 써있는데, 가는 세포벽이 있어요. 세포벽이 있어서 규칙적으로 배열이 됩니다. <clears throat> 나는 세포벽이 없어요. 세포 모양이 불규칙적이다. 이 관찰 결과를 바탕으로 식물 세포와 동물 세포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설명하시오. 앞에 많이 말했는데, 핵과 세포막은 공통적으로 있어요. 공통적으로 둘 다 뭐 있어요. 있고, 세포벽과 엽록체는 식물 세포에게만 있다. 식물 세포에만 있다. <clears throat> 가에서 A와 같은 구조를 뚜렷하게 관찰할 수 있는 방법. A는 뭐죠? A가 핵이네. A, 핵. 염색, 가는 근데 <clears throat> 염색약은 아세트올센이라고 하는 걸 씁니다. A는 핵으로, 식물세포는 아세트올세인으로 염색한다. <clears throat> 아세트산 카민 이런 것도 있는데, 아무튼 동물은 methylene blue로 염색을 하고요. 식물은 아세트산 카민이나 아세트올세인 이걸로 염색을 합니다. <clears throat> 되셨죠? 여기까지 하고.